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이제 우리 집 앞에 공원에 어, 눈이 거의 다 녹고 조금 남았어요. 아직까지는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 영하 팔 도 이래요. 낮 기온도 영 도, 일 도. 근데 다음 주 음, 네이버 날씨를, 날씨를 보니까 우리 동네에 다음 주 일요일 날은 영상 십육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갑자기 여름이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뭐 영하 팔 도, 칠 도 이랬다가 <laughs> 갑자기 더워지니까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는 서서히 이제 거리대로 이제 하나씩 나갈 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거의 걸이대 요 하우스 비닐은 어, 뚫어준 거 떼우고 땜빵하고 다 정리를 했어요. 이제는 어, 기온이 올라가니까 다음 주에는 이제 걸이대로 출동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거는 요즘에 얘가 분, 저기 뭐야, 분갈이하고 데려온 아이들이에요. 모란장에서 합식한 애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음, 그동안 좀 많이 데려왔네요. 보니까. 이렇게. 확실히 합식한 애들이 확실히 예쁘죠. 이렇게 봐도, 이렇게 봐도 합식한 애들이 눈에 확 들어와요. 너무 예쁘게, 음, 잘 된 것 같아요. 요거는 먼저 번에 데려왔던, 어, 줄리아나. 물 반응이 있어요. 음, 그래서 생장점이 자라나왔어요. 딱딱해졌어요. 어, 분갈이하고 물을 한 번 주었거든요. 그랬더니 딱딱해지고 이제 이것도 걸이대에 나갈 준비를 다 마쳤답니다. 물 한 번 줬으니까. 음, 살균제를 한번 주고 나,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살, 생각 중입니다. 한번 주고 나가는 게 편하겠죠, 안에서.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물반응이 있어가지고 건강한 모습이에요. 줄리아나. 합식한 거죠, 합식. 합식한 걸 사온 거니까. 어쨌든 이렇게 잘, 어, 살아가고 있고요. 살아가는 게 아니고 잘 있고요. <laughs> 요거는 어, 알젠티나 금인데 이것도 막 거의 시름시름 작년 여름에 엄청 힘들었죠. 뭐 죽나 싶었었는데 이게 그래도 이렇게 새순이 나와가지고 살아나오더라고요. 또 저면을 한번 또 했더니 이렇게 커졌어요, 새순이. 이 색깔이 굉장히 예쁜 음, 다육이거든요. 그 덕양갈매기보다 색깔이 더 진하고 예뻐요. 근데 이렇게 죽을 고비를 넘기고 살아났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것도 주-, 올리비아 데려온 뭐 군생이라 얼굴이 많아서 데려온 이유가 그거예요. 키워보질 않아서 얼마나 이쁜지 어떻게 변하는지 모르겠어요, 얘는. 근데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천칠백 원짜리가 이 정도면 뭐 굉장한 거죠. 오천 원에 세 포트인데 유난히 올리비아가 자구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데려와 봤고요. 요것도 음, 이 이름은 맨날 잊어버려요. 왜 흔하게 많이 보는 아이인데 맨날 잊어버리지? 스노우바니. 요것도 얼굴이 이렇게 많아서 데려온 거죠. 진짜 많죠, 얼굴이. 또 물 한 번씩 줬어요. 다 얘도 그렇고. 또 물 말리는 중이고요. 음, 자구를 많이 달아서 데려왔던 두 아이입니다. 요거는 한번 코는 한 번도 안 키워봤지만 요, 음, 미니맘님 그 축전 보고 한번 저렇게 키워보고 보고 싶다 해가지고 데려왔죠. 아주 소복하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물이 안 들어도 요건 모양이 토끼나 하트 모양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귀여워요. 또 꽃도 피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건 꽃이 안 펴도, 음, 탈피해가지고 배로 늘어나면서 커, 커다래지니까 고, 그런 재미인 것 같아요. 이게 코노가 그런 재미인 것 같은데 어쨌든 처음 데려와서, 음, 키워보는 아이고요. 요건 얼마 전에 해준 아이시그린 분갈이 합식해줬죠. 작아져가지고 엄청 작아지고 야무져졌어요. 데려올 땐 엄청 컸었는데 이렇게 작아졌답니다. 어, 합식해 놓으니까 화분수도 줄이고 예쁘네요. 아이시그린이고요. 요거는 테슬라. 어, 많이 컸어요. 납작했었는데 단이 좀 올라오고 색깔이 좀 들었어요. 생장등 밑에 놔뒀었거든요. 테슬라라는 아이, 요즘에는 이게 군생이 있더라고요. 또 어, 테슬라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뭐 멀로 사랑이죠. 멀로. 멀로. 요거는 요즘에 데려온 거고, 요거는 전에 요게 이렇게 오천 원에 세 포트 이렇게 데려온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얘는 와서 자구를 두 개를 다른 거죠. 얘도 데려올 때 요거만 했죠. 요거 다져지지 않았잖아요. 이렇게 생겼었어요. 근데 우리 집 와서 이렇게 일 년 동안 다져진 거예요. 일 년 됐거든요. 굉장히 크고 예쁘게 다져졌죠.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고요. 이거 새로 들어온 신입이고요. 멀로 같지 않은, 그죠? 모양이 다져져야 되겠죠. 이것도 요번에 데려온 메비나. 메비나는 키워봤어요. 한번 키워봤는데, 어, 작아도 물들구름 아주 사랑스럽게 야무지게 잘 크다가 보냈죠. 그래서 이것도 자구가 이렇게 많더라고요. 자구가 열 개인 줄 알았더니 열한 개 더라고요. 그래서 자구가 많이 달린 애를 오천 원에 세 포트로 데려왔답니다. 굉장하죠. 얘나 얘나 엄청나죠.
데려왔고, 요거는, 요거는 가격이 삼천 원이었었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이 론 에반스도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 데려왔는데 아주 큼지막하고 목대도 길게 있어가지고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색감도 들어있고요. 요거는 이번에 분갈이 해준 수련, 수련하고 요거는 크림티. 요거 적심했을 거예요. 뭐 물을 안 줬을 거예요. 얘는. 얘도 적심했나 막 그래가지고 물을 안 줬고, 얘도 파스타치오도 물을 안 줬고요. 음, 적심한 애들은 물을 안 줬어요. 이렇게 여기다 놔두고 있거든요. 음, 요거는 홍등. 세상에 색감이 예뻐가지고 아유 야무지고 너무 예쁘죠. 확실히 이렇게 합식한 애들이 눈에 들어오고 예뻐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애들보다 확실히 예쁘죠. 요것도 그렇고 에스페로. 와, 요거는 검붉은 자주빛으로 물드는 아이고, 요거는 이것도 검붉죠. 요거는 자주빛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더 검붉은 색인데 빨강은 아니고, 그쵸? 어쨌든 너무 예뻐요. 옛날에 <laughs> 이거 음, 합식하는 거 올렸더니 옛날에 이거 살려고 정말 많이 그랬는데 만 원, 만 이천 원 막 이랬거든요. 요 사이즈가 만 원, 만 이천 원 이랬어요. 근데 이게 오천 원에 세 포트라는 게 참 옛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너무 예쁘죠. 색감도 그렇고 야무져요. 아주 그냥 잎장도 도톰한 게. 이건 에스페로. 요거는 더 도톰해요. 이렇게 예쁘게. 이거를 하나를 더 데려올까 하다가 그냥 이렇게 <laughs> 다섯 개 하고 저거 하나 하고 데려왔네요. 요거 하나 하고. 가면은 갈등이 생긴 거지. 어떤 걸 데려올까. 어쨌든 안 키워보고 한 애들을 데려오는 거니까 아마 이번 장에는 아마 더 많이, 어, 봄이 되니까 장날마다 새로운 애들이 많이 나와요. 겨울 같지 않고. 어쨌든 이렇게 합식을 해줬더니 이렇게 예쁩니다. 요것도 파랑새도, 파랑새 오랜만에 데려왔죠. 이 년 전, 삼 년 전에는 파랑새 무지하게 많이 데려왔어요. 삼 년 전일 거야 아마. 그때는 비쌌거든요. 이거 <laughs> 옛날 얘기 또 하게 되는데 이런 거 오천 원씩 했거든요. 그랬는데 이게 천 원에 세, 오천 원에 세 포트니까 참 정말 사장님 말처럼 기름값도 안 나요. 키우는 기름값. 이거 잇꽂이에서 키워봤지만 어마하게 오래 걸리고 그러잖아요. 그러니 엄청 싼 거죠. 어쨌든 모란장은 이렇게 싼 애들이 많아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키-, 이렇게 분갈이 한 애들을 데려온 애들을 한자리에 모아 놓으니까 이렇게 많아졌답니다. 우리 집 수들은 뭐, 수는 뭐, 어우, 이거를 떼서 심어야 되나 딱딱해요. 안에서 저면을 하고 나온 뒤로 엄청 딱딱해요.
떼서 심으면 조금 더 얼굴이 커지는데 이것도 완전히 자리 잡았어요. 여기서 이런 데서 떼서 여기다 심었거든요. 여기 옵투샤가 있었어요. 이렇게 자리가 이 정도 돼가지고 옵투샤를 심어놨더니 이렇게 뻗어 나갔어요. 너무 잘 자라네요. 요것, 요것도 점에 나오고 났더니 이렇게 예뻐졌어요. 경화. 딱딱해졌어요. 꽃대가 이제 올라오고 있네요. 얘는 하나는 잘라주고, 음, 자구가 조금 더 이쪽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 자구가 되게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나왔어요. 얘도 그렇고 이렇게. 이게 이쪽에는 하나 달았더라고요. 얘는. 어쨌든 어, 경화하고 수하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있고요. 얘도 자보도 마찬가지고 저 그린아이스도 뭐 엄청 잘 자라고 있고요. 잘 자라네요. 근데 요게 제가 그냥 여기다 방치해서 놔뒀었거든요. 두들랴가 잘 안 되고 안 되더라고요. 이거 그냥 그냥 말, 놔뒀으니까 그냥 말랐죠, 바짝. 물을 흠뻑 줬더니 살아나왔네요. 여긴 반은 죽었네요. 그래서 두들레아들은 그냥 옆에다 그냥 보고도 못 본 척 지나치게 그냥 놔뒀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어쨌든 이렇게 애들을 모아놓고 보니까 확실히 합식한 애들이 확실히 예쁘고 눈에 확 들어오네요. 이렇게 예쁘게 잘 있답니다. 먼저 해줬던 애들도. 이제는 거리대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